나 간식 많이 챙겨왔어.
아싸!
근데 좋아할지 모르겠네.
아이, 먹는 거 다 좋아해.
다 좋아해?
저도.
어, 우리 잘 만났다. 먹는 거 다 좋아해.
먹는 거 너무 좋아. 어느 쪽 좋아하세요?
여기, 이쪽.
그래요?
괜찮아?
네.
어. 내 안 해도 돼. 친구로 해도 돼.
반모?
어. 반모가 뭐야?
진짜요? 반말 모드?
반말 뭐도 좋아? 그래, 나 언니, 언니. 그래, 언니 하면 좋겠다.
언니라고.
그래, 언니.
언니.
어.
예쁘면 다 언니야.
어, 맞아.
언니.
어, 언니.
신기해. 근데 지금 풀 거 있어요?
저 아직 없어요.
저도. 저희 사진 찍어요.
좋아요.
어, 근데 이미 어? 어, 자, 어, 공부하는 배드였어.
말도 안 돼. 공부.
저희 이렇게 사진 찍었어요.
저기 방 한번 놀러 가도 되나?
갔다 와. 마실 갔다 와. <laughs>
뭐예요? 구경 왔어요? 저희 좋은 냄새 나죠?
어?
제가 뿌려놨어요.
어?
방향제.
제가 더 좋은 냄새 뿌려드릴게요. 제가 이거 더 좋아요.
나도. 나도.
진짜 좋은 냄새.
이거 좋죠? 이거 새로운 거. 여자 냄새 나요.
향기 나는 방. 역시 언니들이다.
귀여워. 귀여워 뭐야.
나랑 반모 할 사람?
저요.
저.
아.
반모하자. 반, 반모.
나 이미 김영숙 씨랑도 반모했거든.
진짜로? 언니로 하기로 했어요.
빨리 반모하자.
나도 영숙 씨랑 언니 언니.
언니랑
영숙 언니.
어, 나도 영숙 씨랑 언니랑 언니.
영숙 언니.
좀 나와 있을까요? 그럴까요?
언니.
어? 왜?
언니, 저희는 언니를 부르면 안 돼요?
반모하고 싶어.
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어머, 나 언니 된 거지? 네.
혹시 누나라 불러도 돼요?
어머, 정말?
예, 누님.
파이팅. 누님 말고 누나.
누, 누나. 네.